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의 노신혜입니다. 오늘은요, 꿈이 든 소아청소년과 의원의 유동윤 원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삼 편에서는요, 원장님, 소아들이 이물질을 많이 삼키잖아요. 자, 아이들은요, 처음 보는 물건이 있으면 바로 입으로 가져가잖아요.
음, 맞아요.
네, 만일을 대비해서 우리 아이가 이물질을 삼켰을 때 대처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음. 음, 만 이 세 미만의 아이들은 다 작은 물질들 다 입으로 가요.
맞아요.
음, 그래서 뭔가를 삼켰을 때 응급실로 가는 아이들은 만 이 세 미만이 가장 많고 일반적으로 만 사 세까지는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음, 가장 훌륭한 대처법은 무엇인가요? 살펴보면 바로 예방입니다. 어, 가장 위험하고 흔하게 삼킬 수 있는 물질들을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아이가 손에 닿지 않게 미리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빈도수로 보면 동전이 가장 많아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가장 높고, 그리고 그 외에 머리핀, 그리고 단추 모양의 전지, 플라스틱 장난감, 바둑돌, 그리고 포장용 은박 철사, 귀걸이 등이 비교적 흔합니다.
너무 위험할 것 같아요, 선생님.
음, 네, 그렇죠.
음.
그런데 이런 거를 정말로 삼키는 아이들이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아이 주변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것 중에서 되게 크기가 조그맣고 반짝반짝하고 알록달록하면서 매끈한 물체들은 아기가 손이 더 많이 가고 삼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어, 심지어 과일의 씨, 압정, 옷핀, 바늘, 그리고 막대 사탕의 막대 이런 것들을 먹고 병원에 오시는 경우들까지도 있습니다. 이물질을 삼켰을 때 어디로 삼켰는지, 어, 그 위치에 따라서 대처법이 다를 수 있어요. 어, 가장 위험한 것은, 어, 바로, 바로 생명이랑 연결되는 건데 기도에 들어가는 거죠. 기도에 들어가면 호흡곤란을 일으켜서 사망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호흡곤란을 보일 경우 가장 특징적인 모습이 있어요. International choking sign이라고 하는데 목을 움켜쥐는 것이죠.
아, 네.
성인도 목이 딱 막히면, 어, 목소리를 못 내요. 어, 그게 기도를 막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목을 감쌀 수밖에 없어요. 아이들도 목에 답답하다고 손이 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럴 경우는 뭔가 기도로 흡인이 됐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제, 어, 대처를 해주셔야 돼요. 응급처치를 하는 건데 이것이 바로 하임리히법입니다. 하임리히법을 들어보실 수 있는데 아이의 등 뒤에서 서갖고 허리를 감싸고 한 손으로 주먹을 쥐고 엄지를 아이 배꼽과 명치 끝 사이 중간 지점에 위치해 두게 한 다음 다른 한 손으로 주먹을 쥐고 감싸가지고 복부를 누르면서 빨리 위로 밀어 올리는 것이에요.
이렇게.
음, 네.
아,
그래서 이런 큰 아이들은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런데 너무 작은 아이들은 정말 신생아라든가 돌 미만의 아이들, 어, 이런 아이들은 그 방법을 쓰기가 힘들거든요. 그랬을 때는 아이를, 어, 눕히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아이의 머리를 아래를 보게, 이쪽을 보게 눕히셔가지고 땅을 보게 한 다음에 등을 탕, 탕, 탕 밑으로 강하게 내리치는 거예요.
아, 음. 아, 그러면 아이가 이렇게 있으면 땅 쪽으로 머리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등, 등을 탁탁탁 친다는 소린가요?
그래서 음, 음, 그러니까 엎어서 말하기 쉽게 엎어가지고 탁탁탁 아주 세게 치셔야 돼요.
엎어서. 음. 아, 네.
음, 그러면 이물질이 어, 기도 밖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숨을 못 쉰다. 어, 그러면 바로 어, 응급처치 인공호흡을 해야겠죠. 그리고 바로 옆에서 다른 분 일일구를 어, 부르셔야 됩니다. 다른 경우는 기도가 아닌 식도로 넘어가는 거예요.
음. 네.
식도로 넘어가서 위로 가고 그리고 장으로 넘어가는 건데 대부분 물질은 대변을 통해서 배출됩니다. 걸려서 못 넘어가는 물질이라든가 위험한 물질들은 응급실 내원을 통해서 그 위치를 파악하고 그 물질의 종류를 어떤 건지 파악을 한 다음에 내시경을 통한 제거를 시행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위에서부터 살펴보면 식도에 이물질이 꼈다. 그랬을 땐 반드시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제거를 해줘야 돼요.
네.
걸려있는 동안 그게 지체되면 손상되면서 천공, 그러니까 뚫리는 거예요. 그래서 음, 예를 들어 동전 같은 것들, 음, 백 원짜리 동전, 그보다 더 큰 오백 원짜리 동전 이런 것도 삼키기도 하거든요.
네네.
오백 원짜리 동전은 한 이십육 밀리미터 정도 돼요. 아이들의 식도에 걸려서 밑으로 못 내려갑니다. 엑스레이를 찍으면 딱 보여요. 그러면 바로 가서 빼야 돼요. 음.
아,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음, 그래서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식도를 통과해서 위로 넘어갔다. 그래서, 어, 이제 작은 동전들, 어, 백 원짜리 동전들 이십사 밀리미터 정도 된다던가 막대사탕 같은 거, 막대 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막대들은 위까지 내려가지만 위장에서 유문을 통해 밑에 소장으로 내려가기가 힘들어요.
네.
계속 계속 고여 있는 거죠. 그래서 자연 배출이 힘들기 때문에 응급실에서 내시경 통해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럼 아이들이 그게 힘들면 배가 아프다고 해서 오나요?
일단은 어머니들께서 많이 알아채시고요. 배가 아프다고 해서 오는 경우들은 좀 시간이 지-, 지체됐을 때, 음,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음. 아,
크기는 작은데 걸리지 않는데 위험한 물질들이 있어요. 음, 작은 자석이라든가 단추형 전지예요.
그런 거죠.
음, 자석 같은 경우 딱 하나만 삼킨다면 사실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되니까. 그렇지만 두 개 이상 삼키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조그맣기 때문에.
아, 네.
그럼 두 개 이상 삼켜서 내려가서 내려가서 장 사이에서 둘이 붙어버리면 계속 붙어 있는 거죠.
아, 음,
그러면 거기가, 어, 뚫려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물질입니다. 바로 제거를 해야 돼요. 어, 그리고 단추형 전지, 건전지들, 음, 흔히들 알고 계시는데 요즘에는 수은 건전지가 생산이 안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수은 중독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여러 가지 니켈, 카드뮴 이런 전지의 금속들도, 어, 장에서 전류랑 다른 누출로 통해서, 어, 장 점막을 손상시켜서 장을 마찬가지로 천공시킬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 물질 두 개가 너무 작아요. 순식간에 넘어가요. 순식간에 넘어가기 때문에, 어, 아이가 놀고 있을 때 전지라든가 자석이 없어졌다. 그럼 바로 응급실로 내원을 가셔야 됩니다.
아, 정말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 그러면요. 아이들은 만 이, 삼 세까지 후두개 조절이 완전하지 않아서 음식을 먹다가도 종종 흡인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고 하는데요.
음.
식사할 때 주의점이 있을까요?
아이들이 삼키는데 음, 우리가 흔히 살에 걸렸다고 하죠. 그거를 조절하는 게 후두개예요. 후두개는 이제 교통정리를 하는 겁니다. 음식물 또는 다른 뭐 입안에 들어가는 물질들이 기도로 넘어갈지 식도로 넘어갈지 뭐 판가름하게 해주는 건데, 대부분 삼키는 것들은 기도로 못 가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후두개가. 그래서 이제 음, 음식물을 먹다가 삼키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 음식물이 아닌 것도 삼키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이물질을 삼키는 것은 무엇인가 찾아서 방 안에 이곳저곳 돌아다니고, 잡히는 것은 입으로 가져가는 어린아이들이 흔하게 이제 질식 위험이 높습니다. 아이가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장난을 치고 그러다 보니까 실수 넘긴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나이가 든 아이들은 장난을 치다가 갑작스럽게 입에 물고 있던 장난감을 꿀꺽 삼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평소에 습관들을 교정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먹는 습관을 보면 음, 일단은 이제 먹던 도중에 음식물 말고 젓가락이나 포크 이런 것들 물고 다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 삼키기에는 큰 크기긴 하지만 그런 습관이 뭔가를 물고 있고 그러면서 삼킬 수 있는 위험을 일으킬 수 있고, 젓가락 포크를 문 채로 넘어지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네. 음.
음, 넘어져 갖고 그런 젓가락 포크가 어, 입 천장에 박혀가지고 응급실 내원하는 경우까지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생선가시가 목에 걸렸다 이렇게 의심됐을 때 음식을 더 먹여서 넘기려는 시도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그런 바람직한 방법은 아닙니다. 바로 병원에 내원하셔서 어, 보고 해주시는 게 좋고요. 반복적인 헛구역질, 또 목에, 목의 통증 이런 것들을 불편감, 이물감을 호소하게 되면 바로 어, 응급실을 내원하시거나 동네 병의원을 내원하셔서 그 원인 물질 어디에 있는지를 직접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그리고 사고 예방을 위해서 아기가 앉은 상태에서 음식물을 적절한 속도로 충분히 씹어 삼킬 수 있도록 식사 태도를 만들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님께서 아이에게 너무 큰 조각 음식을 한꺼번에 주신 경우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일도 없어야 되겠습니다. 음.
네, 참 많은 걸 신경을 써야 하네요.
아, 네. <laughs>
원장님, 그러면요, 이물질 삼킴이 의심되는 경우에 이제 어떻게 치료를 하게 되는지도 궁금해요.
음. 음. 어, 뭔가 정말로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잘 모르게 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약병에 뚜껑이 열려 있었다, 아니면 다른 물질들이 쏟아져 있었다, 그냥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다 이러실 경우 그런 의심되는 물체를 그냥 반드시 다 가지고 응급실로 가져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네.
어, 일단은 먹었다는 가정하에 그 물질이 어, 어떤 물질인지, 아이에게 해가 되는지, 크기가 어떤지, 반드시 바로 빼야 되는지, 또는 어떤 기구로 꺼내야 될지 이런 것들을 계획을 세워가지고 어, 그거를 제거해 줘야 되는 시술을 할지를 결정을 할 수 있게 응급실에 그 물질들을 가지고 내원을 하셔야 돼요.
아.
그래서 아이 주위에 약병이나 세제병 뚜껑이 열려 있거나 그 뚜껑에서 나오는 부속물들 먹었을 때 그 가능성이 있는 물질들은 반드시 어, 내용물과 병을 가지고 신속하게 내원하셔야지 신속한 중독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제-, 어, 음식물 제거하는 거는 내시경적으로 제거하는 거예요. 식도에서 위장 아래로 십이지장까지 내려가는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밑으로, 어, 소장, 대장으로 내려갔을 경우는, 어, 제거를 할 수가 없어요. 음.
아.
그랬을 때는 그 물질이 어떤 거에 따라서 반드시 제거해야 되면 수술까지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어, 위험하지 않은 물질은 판단하고 위치, 어, 위치를 확인한 후 변으로 나올 때까지 기다리게 되는 거죠.
아.
어, 음식물을 내시경으로 제거를 해야 될 때 어린 아이들이라든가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 내시경을 제거할 때 전신 마취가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위장 내 이물질 같은 경우 특별한 증상만 없으면, 어, 제거하지 않고 수주 이상 지켜보면서 관찰하기도 합니다.
음. 네. 오늘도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삼 편에서는요, 이 소아들이 이물질을 삼켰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음 편에서는요, 소아 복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자, 오늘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참여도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